레디 큐! 비트 주세요. 이거 사왔으니까 어떻게 써먹어야지. The snow
White on the mountain, a perpetuary scene.
not walking double isolation, and I looks like I'm a queen.
The wind is howling like this swirling storm inside.
아유, 그래요?
Couldn't keep it in, heaven knows I tried. Don't let them in, don't let them see.
소리 나나요, 이제?
Be the good girl you always have to be. Conceal, don't feel, don't let them know. Well, now they know.
Let it go, let it go, hold it back anymore.
Can't Let it go.
아, 립싱크, 아, 목소리가 안 나왔다고요?
And slam the door. I don't care what they're going to say. Let the storm rage on. Cold never bothered me anyway. It's funny how some distance makes everything seem small. And the fears that once controlled me can't get to me at all.
It's time to see what I can do to test the limit and bridges. No lies, no wrong, no rules for me. I'm Let it go, let it go.
I am one with the wind and
Sky, let it go, let it go.
You'll never see me cry.
Here I stay, here I stay. Let them storm rage on. 바바바. 우와, 솟아나는 강아지요. My powerful
Flurries through the air into the ground. My soul is spiraling in
frozen pictures all around.
And one thought crystallizes like an icy blast.
I never going to back the best thing in the <laughs> 아, 이유가 있었네. 알았어. 내가 조금 얌전해질게. 너도 얌전해. 저라. 얍. 안 통해요.
잊지 마.
보기와 다르게 강아지들은 주인의 감정을 안대요.
가끔 힘이 들더라도 괜찮아.
우울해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기대고 싶을 때는 찾아와 날 영원히 함께 있어줄 순 없지만
지금 엄마 슬픈 노래 듣고 지금 너무 슬픈데 네가 왜 이래?
잠깐 잊어놔. 오늘이 지나가면 내일은 다를 것만 같아.
지나 일방적으로 맞고 사시네.
너 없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요. 자, 나쁜 남자를 좋아해서 수컷도 나쁜 남자인가 봐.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리 다시 만나는 먼 그날까지 안녕 안녕.
안녕. 면전 여전하죠. 분양처를 찾고 있는데 아무도 안 데려가시면 제가 얘를 죽을 때까지 평생 책임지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Does anyone know? Does anyone know how it makes me feel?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 안녕.
아, 노래 대박이다.
우리 다시 만나는 먼 그날까지 안녕 안녕. No
No.
안녕
진짜 팔, 팔 엄청 아파요. 진짜 팔에 근육 생길 것 같아요.
안녕.
투애니원 노래 중에 또 슬픈 거 있잖아요. 깨진 거울 속 못난 모습을 향해 탓하기만 해. 쳐다보지 마. 지금 이 느낌이 싫어 나. 어디론가 숨고만 싶어. 안녕하세요, 안프리카 티비님. 거짓말, I think I'm ugly and nobody wanted to love me. Just like her, I wanna be pretty, I wanna be pretty. Don't let on my face, don't let me I'm pretty. I think I'm ugly and nobody wanted to love me. Just like her, I wanna be pretty, I wanna be pretty. Don't let on my face, 'cause I know I'm ugly. 오랜만이에요. 애벌레 꿈틀님, 비야 와라 케이시 아시나요? 비야 와라 케이시 이건가요? 말 시키지 마. 난 너와 어울리지 못해. 그 찬란 눈빛 속 차가운 가식이 날 숨막히게 해. 다가오지 마. 진짜요? 헤어졌을 때 들었어요? 케이시 비야 와라. 또 슬플 것 같아요. 다 이거 잘 보이시려나? 이렇게 해야지. 내가 이쪽으로 좀 가야지.
안녕, 별다른 건 아니고 문득 네 생각이 난 거야. 정말 다른 이유는 없어. 음. 뭐야, 미안한 그 말투는 내가 더 미안하게. 오늘은 나 이만 끊을게.
잘 안 들려요?
I can't cry.
네, 다녀오세요, 사장님.
아무렇지 않다고 거짓말은 너무 해놔서 네 목소리 한 번을 들으면 마른 날의 한 방울 비처럼 며칠은 괜찮을 것 같아. My love is you.
스무스해요? 다행이다. <laughs> 맞아. 마이크도 안 나오고 처음엔 진짜 힘들었는데. 오늘 일주일차.
비아와라. 모든 것이 다 흘러내리게 비아와라.
그래도 매일매일 방송하면서 천천히 늘고 화장도 예쁘게 하고 옷도, <laughs> 옷도 좀 예쁜 것 좀 입고 할게요.
그리운 너도 다시 내게로. 안녕, 오늘도 난 여전히 잠깐 네 생각이 났지만 그냥 습관 같은 거야.
아, 울 것 같아요.
뭔가 허전한 이 기분은 금방 가시질 않아. 이것 또한 지나가겠지. I can't cry.
어, 괜찮다.
지금 슬퍼하기엔 너무 낡은 이별이 돼서
봐봐. 너무 낡은 이별이 돼서.
이 목소리 한 번을 들으면 마른 날의 한 방울 비처럼 며칠은 괜찮을 것 같아. 또 몇 달을 또 이러다 말지 몰라. 수백 번은 넘게 후회했던 말이 있어. 우리 사랑만큼 우리 마지막도 아름다워 그런 말이 세상에 어딨어. 아름다운 이별이 어딨어. 또 어쩌면 혹시나
안녕하세요. 오육공칠 칠님.
이젠 버릴 때도 훌쩍 넘겼단 걸 알아.
우울한 밤이네요. 저 이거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 가사가 마음에 와닿아요. 지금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모든 것이 다 흘러내리게
케이시 머리 저렇게 염색하던 게 몽환적이어서 예쁨.
다시
제가 오늘 양갈래로 묶어서 염색을 하려 했는데 비가 와서 나가지를 않았어요. <laughs> 이, 이 표정이 너무 웃겨가지고. 저도 그대로, 맞아요. 일일이 지우기 귀찮아요. 어, 나, 나 이때 너무 예뻤다. 그죠? 어, 이제 어플 때문에 그런가? 어, 이거 너무 예뻤다. 좀 더 크게, 크게 보고 싶어.
보험도 들어주고 누가 그냥
예쁜, 어, 엄청 예쁜 척 하잖아. <laughs> 어머, 어머, 옆에. 어머, 어머. 질리니까 그만 보여요. 진짜 막, 이때는 막 렌즈도 끼고, 일본 놀러 간다고 막. 근데 요즘 일본이랑 우리나라랑 사이 안 좋아서 놀러 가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음, 놀러 갈, 갈 수도 없지만. 아, 눈 뒤따크네. 안녕하세요, 루하임 의학님. 들어왔다 나가시면 여기 뜨나봐. 저가 여기는 백담계곡인가 어디 계곡 놀러 가가지고 잠수했던 사진이에요. 아, 은규야님, 어, 은규야님 오늘 처음 뵙는 거죠? 이렇게 이모랑 수영하고 잠수하고 놀고 돌멩이 주워오는 게 취미예요. 어, 나 지금 오늘 최고 신기록이다. 이거 노 메이크업? 노래 맞춰보세요.
어우, 손가락.
아우, 손가락 아파. 노래 다 아시는 거예요, 이거.
같이 달려오는 차는 노래 어, 어떤가요?
아유, 귀여워. 예뻤다, 정말.
오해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기타를 치면서 노래 부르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알 이 거리를 둘이
버스커, 버스커, 버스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럼요. 봄바람 휘날리며 알 수 없는.
쓰레기구만.
<laughs> 기타 선생님이 저보고 쓰레기래요. 그때 교회에서 제가 교회 선생님을 했는데 그 아는 동생을 만나가지고 그 동생이 선생님 누나 한번 쳐봐요. 이제 다 커서 누나라 부르, 불렀는데 지금은 연락 안 해요. 그 친구가 찍어줬던 걸걸요? 제가 치, 친 거? 들리려나? 딴따라라다, 따라라라라라. 어. 이런 적이 있어요. 실제 상황. 어떤 이렇게 저보다 약간 나이가 있는 한 스물여덟, 아홉 이렇게 성인 무리들이 있었어요. 남자, 여자 이렇게 막 대학원생 아니면은 뭐 이제 뭐 회사원들처럼. 근데 제가 이, 이, 이때 그 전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신길역에서 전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한테 갑자기 오시더니 여자분이 아, 혹시 죄송한데요. 네? 혹시 여자예요, 남자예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자예요 이러니까 무리한테 가가지고 돈 내기를 한 거 있죠. 아, 여자 맞잖아 이러면서 아, 남잔 줄 알았는데 아, 여자래. 남자 아니야? 이러면서 되게 웃기죠? 내가 잘생기긴 했지. 차라리 남자로 태어났으면은 군대를 갔을 텐데, 그쵸? 군대를 갔어야 됐는데 제가 군사학과를 나왔거든요. 군사학과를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여자 여자 미용과, 뭐 유아교육과 그 끔찍한 곳을 왜 가요? 아, 당연히 돈 벌러 가죠. 야, 수수했다. 아, 안 돼. 총기술 이런 거 배웠어요. 학교에서. 맨날 체력 검정하고. 그래서 머리가 짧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머리가 짧은 이유가, 그리고 과에 남자들밖에 없던 이유가 군사학과를 들어가서 군대를 가려고 이제 했다가 이렇게 놀기만 하고 셀카만 찍고. 왜 장교 안 했어요? 했으면 조금 스트레스 받았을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호잇! 호잇! 보시면 알겠다시피 여기 써있을 거예요. 군대 윤리 보이시나요? 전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증거죠. 그러므로 쉬마려워. 화장실 갔다 와야지. 노래 하나 틀어드리고 있을게요.
The last and now we're changing.
남았는 지울 수도 남길 수도 없는 너의 흔적만 남았는데 우리는 지금 어디쯤에 있는 걸까? 오케이, 오늘 새로 오신 애벌레 꿈틀님 너무 환영했고요. 우리 가주아님 오랜만에 뵙고요. 강원도 갔다 오셔가지고. 그리고 우리 스알님께서는 매일 저 때문에 고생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면서도 마음이 아프고. 강아지 일로와 뿅. 우리 애벌레 꿈틀님, 공삼공사님 반가웠어요. 그리고 우리 가주아님 또 일찍 주무셔요. 스알님도 맨날 밤늦게 주무시지 말고 술 많이 드시지 말고. 좋아, 됐어. 드리링 드링. 모두 고생하셨어요. 오늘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염색약도 살아나가질 못하고. 그럼요, 잘 가요, 잘 가요.